자, 그리고 이제 조세에 대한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세금 전반적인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보시면서 편안하게 이제 느껴보시면 되고요. 세세하게 들어가서 세부적인 내용 보는 것들, 그런 것들은 좀 집중을 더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딱딱한 얘기가 이어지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조세를 분류하고 있는데 그 분류가 첫 번째 기준이 과세 주체에 대한 어떤 분류예요. 이건 좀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조세 정의할 때, 자, 국가가 매기는 세금이 뭐죠? 국세. 지자체가 매기는 세금은 지방세. 부과 주체에 따라 달라진다. 국세는 국가가 걷어가지고 국가 전반적인 어떤 지출을 하는 것이고요. 지방세는 지자체가 걷어서 그 지자체 안에서만 쓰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조세를 분류할 때는 사용하는 용도, 즉 세금을 걷어가지고 어디다 써야지 라고 용도를 정해놓고 걷어가는 세금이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걷어서 어디 용도를 정하지 않고 그냥 전반적으로 써야지 라고 하는 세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써야지라는 세금이 보통세라고 하는 거고요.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 써야지라고 하는 게 목적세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통세는 조세의 사용 용도를 특정하지 않고 일반 경비에 다 어디든 갖다 쓰겠다라고 하는 것이 보통세. 우리 알고 있는 대표적인 세금들 다들 보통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목적세는요, 그 사용 용도를 특정해서 이거 걷어서 특정한 경비, 어디다만 써야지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들은 다 세금의 이름 자체가 목적인 것들이에요. 그래서 교육세 그러면 교육세 걷어서 교육재정에 쓸 것이고요. 농어촌 특별세 그러면 걷어가지고 농어촌을 위해 쓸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목적세다. 느낌은 오시죠? 보통세, 목적세. 자, 그 다음에 또 납세의무자와 담세자와의 관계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좀 전에 말씀을 좀 드려버렸네요. 자, 여러분 이제 소비에 대한 거, 소득에 대한 거. 여러분들 법인세 그러면 삼성전자가 돈을 벌었어요. 당연히 벌고 있죠. 그러면 법인세 내야죠. 누가 낼까요? 삼성전자가 내는 거예요. 그 부담은 누가 지는 거죠? 삼성전자가. 그러면 그 세부담을 지는 자와 그거를 세무서에 내는 자가 일치하죠. 요게 직접세라고 부르는 거예요. 직접세. 자, 근데 그게 일치하지 않으면 반대니까 간접세겠네요. 이게 좀 전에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 이 부가가치세라는 세부담은 소비세로서 이 부담을 지는 자들은 이거를 소비하는 자들. 소비하는 자들. 자, 이 소비하는 자들이 부담을 지는가? 여러분들이 부담을 하는 거죠. 마트에 가서 새우깡을, 바나나 우유를 여러 가지를 사서 소비 행위를 하시면 그러면 세부담을 지는 건데 그 세금을 세무서에 갖다 내는 거는 누가 한다고요? 그 마트의 주인이 한다고요. 그 납세무자와 이 부담을 지는 자가 일치하지 않죠? 여기 간접세라고 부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세세한 내용 들어가서 보시면 더 정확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일단 소개만 시켜드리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또 세금을 분류할 때 독립적인 자기의 독자적인 세원이 있느냐를 가지고 구분을 좀 합니다. 그래서 독립세와 부가세로 구분해요. 이때 말하는 부가세는 부가가치세랑은 다른 말입니다. 자, 부가세는 surtax라고 부르는 거예요. 뭔가 부과되는 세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느낌이 오시죠? 독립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만의 독자적인 세원이 있는 거죠. 독립돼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부가세라고 하는 거는 부과되는 세금이다. 어떤 세금을 거둘 때 나도 좀 걷어줘 라고 빌붙는 세금들이에요. 이게 대표적인 것이 뭐 교육세 같은 거예요. 교육세. 자, 주세가 매겨질 때 주세의 30%만큼이 교육세가 덩달아 매겨집니다. 술에 붙는 주세에 덩달아 30%가 매겨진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부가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surtax. 자, 한번 읽어볼까요? 독립세는 독립된 세원에 대해서 부과하는 조세다라고 돼 있죠. 그리고 부가세는 독립된 세원이 없이 다른 조세에 얹어져서 걷어가는 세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조세 분류에서 또 분류 기준이 과세 대상 아시죠? 뭔지 세금 매기는 물건 대상, 그 대상을 측정을 해서 이제 세금을 걷어가야 되는데 그 측정하는 단위가 뭐냐 이거죠. 단위가 뭐냐, 요걸로 구분하는 게 종가세와 종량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다수 세금들이나 종가세라고 보시면 돼요. 종가세. 자, 종가세는 대상을 금액으로 측정한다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법인세나 소득세 이런 거 따져보시면 얼마 벌었네, 벌었으면 세금 내야지 할 때 얼마 벌었네라고 하는 게 대상이 되는 거고요. 그 대상은 금액이 나오죠. 얼마, 얼마, 1억 벌었네, 10억 벌었네, 1조를 벌었네. 자, 그럼 그게 대상이 금액이고요. 금액으로 구해놓은 거에다가 몇 퍼센트만큼 내라고 하는 게 종가세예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세금들이잖아요. 자, 그래서 종가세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세율 자체가 세율이 얘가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종가세는 세율이 퍼센트, 세율이 뭐 10%, 20%, 뭐 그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 이게 종가세다. 우리 알고 있는 대표적인 세금들 다 그렇다. 근데 종량세라는 세금도 있네요. 특이한 거죠. 이 대상이 뭘로 측정된대요? 수량으로. 수량으로. 이 수량이라고 하는 거 안에는 보통 뭐 리터가 이렇게 또 리터, 자, 또는 한 명당 얼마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한 명당 뭐 개별 소비세 할 때 나오는 뭐 우리 경마장이나 이런 데 입장할 때 개별 소비세를 내거든요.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당 머릿수에 따라 세금 낸다. 한 명 한 명이니까 이게 수량으로 측정되는 거죠. 지금 말씀드려버렸네요. 한 명당 얼마. 자, 그러면 얘는 세율이 뭐가 돼야 돼? 종량세는? 세율이 퍼센트로 하면 안 되는 거죠. 한 명당 몇 퍼센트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세금이라고 하는 건 금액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한 명당 얼마, 1,000원 이렇게 정해야 되겠죠. 리터당 얼마, 맥주 1리터당 주세 850 얼마 이렇게 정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정하는 것이 <clears throat> 이게 종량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세율이 뭐가 된다고요? 세율이 이제 금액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게 자, 종가세, 종량세가 약간 어려운 개념이네요. 자, 종량세라는 것도 특이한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랑 같이 핵심적인 내용을 살펴볼 것들은 다 종가세입니다. 종량세는 우리 내용에서는 들어가서는 볼 일은 많이 없어요. 실제 거의 대다수의 세금은 다 종가세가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인적사항을 고려할 건지 여부가 있네요. 인적사항 고려 여부. 자, 세금이라는 걸 징수할 때 이자의 개인적인 어떤 인적 사정이라고 하는 거를 고려해 주느냐 안 해주느냐. 고려해주면 인세라고 부르고요. 고려 안 해주면 물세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근로소득자시면 그러면 연말상 같은 거 할 때 부양가족 수에 따라서 공제받고 하는 것들 많이 아실 거예요. 부양가족으로 어머님을 집어넣으려고 하고 아버님을 집어넣고 공제받으려고 하고 이렇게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자, 그런 사항들이 반영이 되는 게 이 소득세라고 하는 세금이 인세라고 하는 거예요. 부양가족이 많으면 똑같이 벌었어도 부양가족이 10명인 사람과 1명인 사람, 혼자 자기 그냥 먹고 살기만 하면 된다 라고 하는 사람하고 10명이나 되는 사람을 부양해야 된다는 사람은 같이 벌었어도 세부담을 똑같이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소득세법에는 그 내용이 가미가 돼서 부양가족이 많으면 그 공제를 해줘서 세금을 좀 줄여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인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사항이 아예 고려가 안 되면 물세라고 부르는 겁니다. 인세, 물세. 인적사항 고려 여부에 따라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됐습니다. 자, 됐고. 자, 그리고 우리나라의 조세 체계. 일단 뭐 우리나라에서 지금 부과하고 있는 세금들에 대해서 크게 이제 국세와 지방세로 구분할 겁니다. 첫 번째 이제 국세에 대해 살펴볼 것이고요. 그다음에 지방세. 자, 제가 세금에 대한 소개만 시켜드리는 거예요. 자, 들어보신 것도 있고 또 처음 듣는 것도 나오고 할 겁니다. 자, 먼저 국세라고 하는 게 있는데 국세. 국세는 뭐였죠? 과세 주체가 국가인 거죠. 국가가 걷어가는 거다. 그래서 국가 재정 전체에다가 쓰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 안에는 내국세가 있고 관세가 있고 그래요. 관세는 수출입할 때 발생하는 거니까 약간 특성을 좀 띠고 있는 거죠. 자, 그렇고 일반적인 세금들은 다 내국세에 들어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국세라고 하는 건 또 구분해 놓고 있죠. 보통세와 목적세 구분을 할 수 있죠, 이제. 자, 세금 걷어 어디다 써야지라고 목적을 정해놓고 걷어가면 목적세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보통세가 된다. 아시죠? 자, 그럼 보통세 안에는 뭐가 있느냐? 또 직접세와 간접세도 또 구분하고 있네요. 직접세 뭐 아실 거예요. 자, 소득세가 있고 법인세가 있고, 자, 그리고 상속세와 증여세도 직접세입니다. 그리고 종부세도 역시 직접세가 돼 있어요. 종부세는 근데 큰 범주에서 국세네요. 자, 종합부동산세는요, 국세예요. 근데 여러분들 재산세라고 하는 세금이 있어요. 자, 재산세는 지방세에 들어갑니다. 지방세 보니까 재산세라는 세금이 나오네요. 자, 지방세는 지자체에서 걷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로 따진다면 뭐 마포구, 서초구, 뭐 강동구, 뭐 성북구 이렇게 해서 구에서 걷어가는 거예요. 지자체 안에서 그 구에서 재산세라는 세금을 걷어가요. 그러면 그 자치구 안에 있는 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재산세를 걷어갑니다. 근데 전국으로 확장을 해보면 여러 군데, 뭐 서울에도 부산에도 대구에도 광주에도 여러 군데 도도시마다 주택들이 있다면 전국 각지에 있는 주택을 모두 합쳐가지고 다시 한번 계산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건 국세에 들어가는 종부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재산세하고 종부세는 같이 같이 연결되는 세금입니다. 그 먼저 지자체가 재산세를 먼저 매기고요. 그걸 모두 취합해갖고 전국 각지 걸 합쳐가지고 종합부동산세로 정산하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재산세는 지방세고, 자, 종부세는 여기 종부세는 국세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간접세는 뭐 아시다시피 소비에 대한 세금들이다. 계속 몇 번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한번 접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적세 보세요. 제목이 뭐예요? 교통에너지 환경세. 이거 아까 휘발유나 경유나 이런 데 붙는다고 그랬는데 이거 걷어가고 어디다 쓸 거다? 목적이 정해져 있죠? 교통 문제, 에너지 문제, 환경 문제 해결하려고 쓸 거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교육세는 역시 교육재정에 쓸 거다, 쓰겠다라고 걷어가는 세금이죠. 자, 되는 거고요. 자, 농특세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지방세로 가면 지방세는 재산세 말씀드렸고요. 대표적인 지방세는 또 취득세가 있죠. 그래서 취득세, 재산세가 지자체에서 걷어가는 대표적인 세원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주민세 같은 것도 있고 그렇네요. 자, 그리고 뭐 법인세나 소득세 거둘 때 지방소득세라고 해서 걷어가는 것도 있고, 부가가세 거칠 때 국세 쪽에서 거칠 때 일부를 지방소비세라고 해서 명목으로 지자체 주는 것도 있어서 여기 지방소비세와 지방소득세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목적세가 있네요. 이것도 느낌이 지역자원시설세 그러면 걷어가지고 지역자원을 위해서 우리가 뭐 불나거나 막 그러게 되면 소방, 그래서 소방 와서 소방시설 같은 것들 갖춰져 있어야지만 불도 끄고 물도 막 할 거 아닙니까? 소화전 같은 것들, 이런 것도 설치하고 할 때 쓰겠다는 거예요. 지방교육세는 지방교육을 위해 쓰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느낌 오시죠? 자, 세금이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세목들이 존재하네요. 그래서 분류하는 것들까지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 차시에서는 우리가 앞으로 뭐 법인세 등등 여러 가지 세목들을 공부할 텐데 그때 여러 가지 공통되는 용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자, 다음 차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동영상 강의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